저는 오늘 원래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지옥에서 천국으로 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에서 지옥으로 갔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안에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옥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을 맛보지 못했기 때문이죠. 평생을 흙탕물만 먹고 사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맑은 물이 뭔지 알지 못합니다. 경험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냥 살아야 되니까 평생 흙탕물을 먹고 살았으니까 그냥 먹고 사는 것 뿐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아이가 깨끗한 물을 한번 맛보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한참 동안 깨끗한 물만 먹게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다가 갑자기 다시 흙탕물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그 아이가 어떻겠습니까? 그게 바로 지옥인 것입니다. 저는 바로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천국에서 다시 지옥으로 떨어졌죠. 아무것도 말하고 싶은 것이 없고 그냥 빨리 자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시 깨끗한 물을 맛보고 싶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싶습니다. 다시 하나님 안에 살고 싶습니다.